안녕하세요. 30대 아재 유튜버 DJ 주쇼 아마다. 예, 일단 제 소개를 하자면, 예, 30대 직장인 아재 유튜버, 예, 주슈고요. 저는 그리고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까지 2회차이기 때문에 제가 말을 잘 못해요. 예, 2회차이기 때문에. 자, 일단 오늘 제가 왜 나타났냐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소개해드릴 가수님은요, 윤도현 가수님이십니다. 예, 아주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는 락 발라드 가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거 있었죠. 오필승 코리아라는 거의 전 국민적인 인기를 끌었었죠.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발성이 매우 좋은 가수로 꼽는 보컬 중에 최고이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상당히 그리고 고음에서도 그 특유한 그 진한 음색이 사라지지도 않죠. 제가 대본을 짰는데 대본이 조금 급조하게 짜다 보니까, 예, 지금 사과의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고음에서도 그 특유의 진한 음색이 사라지지 않죠. 예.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곡은 총 3개를 가져왔고요. 예, 직접 부를 겁니다, 제가. 예, 죄송합니다. 예, 일단 왜 죄송해? 내가 부른다는데. 난 내가 잘 부른다 생각해요. 예. <clears throat> 넘어가고요. 자, 일단 매끄럽지 않은 진행에 대해서 일단 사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일단 첫 번째 추천드리는 곡은요, 윤도현의 사랑했나봐. 윤도현 가수님의 사랑했나봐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 이 노래를 추천드리냐면, 제가 이 노래를 처음 접했을 때가 짱구 OST로 좀 접했어요. 짱구 그 나미리 선생님이 의사 양반을 찾으러 갈 때 그 버스 타고, 양양이 버스 타고 이제 그 공항까지 갈 때 이 노래가 나왔어요. 저는 그때 처음 접했을 거예요. 아마 제가 초등학교 때였을 거예요, 아마. 예, 그때 이 노래 듣고, 아, 이 노래 미쳤다. 지금까지도 사랑하는 노래예요, 제가. 예. 그래서 그런 감동을 전해주고 싶어서 이 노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커피 한 잔만 하고 갈게요. 예. 윤도현의 사랑했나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깜짝이에요.
써. 이별은 만남보다 참 쉬운 건가 봐. 차갑기만 한 사람 내 맘 다 가져간 걸 왜 알지 못하나. 보고 싶은 그 사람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 후회하나봐. 널 기다리나봐. 또 나도 몰래 가슴 설레려와. 저기 널 닮은 뒷모습에 기억은 계절 따라 흩어져 가겠지. 차갑기만 한 사람 빈 가슴에 태우며 난 기다리겠지. 어설픈 내 사랑은. 나 너 진심으로 사랑했나봐. 이 노래가 너의 귀까지 닿길 바래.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 후회하나봐. 널 기다리나봐. 나도 몰래 가슴 설레려와. 저기 널 닮은 뒷모습에 기억은 계절 따라 흩어져 가겠지. 차갑기만 한 사람 빈 가슴에 태우며 난 기다리겠지. 어설픈 내 사랑은 못되게 눈 돌리며 외면해. 네 모습 모른 척할래. 한 번쯤은 날 뒤돌아보며 아파했던 미도래. 바보인가 봐. 한마디 못하는 잘 지내야는 그 쉬운 인사도 행복한가 봐. 널 전한 미소는 자꾸만 날 작아지게 만들어. 멀어지는 네 모습처럼 언젠간 다른 사람 만나게 되겠지. 널 닮은 미소 짓는 하지만 그 사람은 네가 아니라서 왠지 슬플 것 같아. 잊을 수 없는 사람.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 불렀는데? 괜찮으려나? 아, 두 번째 곡 벌써 보여줬네요. 죄송합니다. 못 본 척 해주세요. 예. 아, 네. 내가 좀 잘 부른 것 같긴 하다, 인간적으로. 근데 약간 땀이 나네, 노래 부르는데. 예, 두 번째 제가 추천해드린 노래는요, 윤도현의 박하사탕. 윤도현 가수님의 박하사탕을 가져왔고요. 일단 가사 내용을 보자면 내용이 없네요. 예. 일단 가사 내용이 그거예요. 예. 약간 두려운 거, 이제 제가 이제 나이가 30살이거든요. 이제 30 몇 살이에요. 예. 정확한 나이 말해주기 싫고, 그렇게 안 보이잖아요. 예. 원체 관리를 잘하기 때문에 관리를 어떻게 하냐면 술과 담배로 합니다. 예. 아, 술과 담배를, 죄송합니다. 술은 빼주세요. 술은 한 잔도 못 마셔요. 죄송합니다. 커피와 담배, 아메리카노와 담배로 피부 관리를 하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네. 죄송합니다. 또 산으로 갔네. 제 문제점이 그거예요. 산으로 간, 아, 더 이상 산으로 안 갈게요. 깜짝이 한 대 맞겠습니다. 자, 이 노래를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이제 좀 30살 좀 넘었어요. 예. 근데 30살이 다가왔을 때 두려움과 시련들이 항상 따라다니죠. 그쵸? 근데 그럴 때마다 나는 어떻게 극복했냐면 약간 산책을 하면서 윤도현님의 박하사탕을 들었어요. 박하사탕 노래가 이제 어릴 적 추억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 순수했던 마음, 이런 관련된 노래예요. 예. 제가 정확하게 가사가 기억은 안 나지만 그런 관련된 노래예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힐링이 되는 노래입니다. 예. 그래서 이 노래 들으면서 예, 구라 맞아요. 예, 구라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라 맞습니다. 그래도 또 산으로 갔네요. 예. 그래도 나는 솔직히 말할게요. 나 진짜 산책은 한 건 팩트야. 난 진짜 되게 두려움과 시련들이 항상 따라다닐 때 산책한 건 팩트야. 하지만 윤도현님의 박하사탕은 듣지 않았어요. 나는 거짓말 잘 못해요. 거짓말하기가 싫어.
나는 아이유님의 어른 노래를 들었어요. 어른. 거짓말하기 싫습니다. 나 진짜 힘들 때 아이유님의 어른 노래를 들었어요. 이건 팩트입니다. 산책하면서. 거짓말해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 노래는 내가 부를 줄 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노래다. 그리고 이 노래 들으면서 두려움과 시련 이런 것들을 떨쳐냈다. 오늘부터 떨쳐낼게요. 예, 그럼 사실이잖아. 거짓말은 약간 하기 싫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윤도현의 박하사탕 바로 시작할게요. Yeah. 진지하게 Let's get it. It's 윤도현 가수님 forever. I'm favorite. Okay. Oh. 사운드도 킬게요. Yeah. Oh. 좀만 올릴게요. 또 나를 안에 저 강을 따라서 돌아가고파 순수했던 시절 끝나지 않는 더러운 내 삶에 보이는 것은 얼룩진 추억 속에 나 꽃도 시간만 보낸 뒤에는 텅 빈 하늘만이 아름다웠네. 그 하늘마저 희미해지고 내 갈 곳은 다시 못 올 그것뿐이야. 워워워워워 yeah. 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 나 두려움에 떨고 있어. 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 나 한 번만이라도 나 돌아갈래. 어릴 적 꿈을 나 돌아가 그곳으로. 어허, yeah, baby. Oh, yeah. 나 사실 조금 무서웠어. 겁이 났어. 매일 같은 꿈을 그리면서 난 무호적됐어. 남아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 시간들도 다시 오지 않아. 어지러워. 눈을 감고 싶어. 내가 갈 곳은 다시 못 올 그것뿐이야. 워워워워워 yeah.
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 두려움에 떨고 있어. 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 단 한 번만이라도 나 돌아갈래. 어릴 적 그만 나 돌아갈래 그곳으로. 감사합니다. 아직 남았네? 큰일 났는데? 나 진짜 힘든데? 너무 진지하게 했나봐. 가자. 흔들어 제껴. 흔들어 제껴. 간주는 흔들어 제껴 베이비. 어허. 가자. 야야야야 예. 나 돌아갈래. 어릴 적 그만 나 돌아갈래 그곳으로. 나 사실 겁이 나서 두려웠어. 매일 같은 꿈을 그렸는데 그 꿈을 항상 비난과 시선이 너무나도 두려웠어. 그리고 난 미쳐버렸어. 나 돌아갈래. 프리스타일 지렸다. 인정? 여기까지만 할게요. 너무나 힘들다. 잠깐 5초만 쉴게요. 나 사실 조금 힘들어요. 예, 사실 조금 힘들어요. 잠깐 10초만 쉬고 오겠습니다. 나 사실 조금 힘들어요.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더운 거야? 내 방이 더운 거야? 땀이 한가득 흘렸는데? 자, 일단 헛소리 그만하고 바로 본론으로 시작할게요. 예. 헛소리는 그만하고, 예, 본론은 일단 헛소리 그만하고, 아, 죄송합니다. 자, 마지막 곡은, 예, 세 번째 노래죠. 예. 세 번째 노래는 사랑2입니다. 윤도현 가수님의 사랑2. 이건 진짜예요. 사랑2는 내가 진짜 농담 아니라 100번 이상 불렀어요. 약간 박하사탕은 20번 정도 불렀다면 사랑2 100번 이상 불렀어요.
왜냐하면은 이 노래가 진짜 어떤 노래냐면 약간 학창시절 때 있잖아요. 예. 사랑을 잘 모르던 때. 우리는 그런 사건들 있잖아요. 그냥 그저 얘랑 나랑 친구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까 우리는 친구 사이가 아닌 사랑했던 사이. 아, 죄송합니다. 잘못 말했어요. 나는 친구인 줄 알고 이 사람에게 고백을 안 하고 그냥 계속 친구인 줄 알았는데 이 친구가 이사를 간 거야. 그치? 여기까지 맞아. 그 친구가 이사를 갔어. 근데 그 친구를 이제 더 이상 만날 수 없잖아? 아, 나 친구를 잃었다는 그 슬픔이 아니었던 거지. 알고 보니까 이건 사랑이었던 거야. 나 이 곡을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떠나간 친구인 줄 알았는데 사실 이건 사랑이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마지막 추천곡은 윤도현님의 사랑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윤도현님의 사랑투 마지막 추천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썼어. 이건 가사도 알아요. 나의 아픔이에요. 잠깐만, 쏘리. 죄송합니다. 예, 가사 몰라요. 예, 가사 몰라요. 예, 나의 하루구나. 확인. 예. 나의 하루를 가만히 닫아주는 너, 은은한 달빛 따라 너의 모습 사라지고 홀로 남은 골목길에 수줍은 내 마음만 나의 아픔을 가만히 안아주는 너, 눈물 흘린 시간 뒤에 언제나 네가 있어. 상처받은 내 영혼에 따뜻한 네 손길만. 처음엔 친구인 줄 알았어. 아무 색깔 없이 언제나 영원하게 또다시 사랑이라 부르진 않아. 아무 아픔 없이 너만은 행복하길. 워워워워 yeah. 널 만나면 가만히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편안했던 거야. 널 만나면 순수한 네 모습에 철없는 아이처럼 잊었던 거야. 내게 너무 소중한 너, 내게 너무 행복한 너. 나 그냥 네가 친구인 줄 알았어. 근데 나 좋아했다 너. 아니, 나도 사랑해서 사실 미안해. 돌아와줘. 진짜 나 몰라. 그냥 돌아와. 제발 돌아와 제발. 처음엔 그냥 친구인 줄 알았어. 아무 색깔 없이 언제나 영원하게 또다시 사랑이라 부르진 않아. 아무 아픔 없이 너만은 행복하길. 워워워 yeah. 널 만나면 말없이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편안했던 거야. 널 만나면 순수한 네 모습에 철없는 아이처럼 편안했던 거야. 널 만나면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편안했던 거야. 널 만나면 순수한 네 모습에 철없는 나이처럼 잊었던 거야. 내게 너무 소중한 너, 내게 너무 행복한 너. 그래도 잘 지내. 아, 좋았다. 자, 오늘의 마지막 곡이었습니다. 예, 이상, 앵콜을 할 수 있는데, 지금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목 상태가 조금 안 좋다 보니까, 커피와 담배로 인해서, 예, 노래를 3곡 정도 부르면, 목소리가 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진행 조금 미숙한 점 이해해 주시고요. 예, 앞으로 대본은 미리미리 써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태까지 DJ 주쇼였습니다. 오늘 윤도현 가수님 저 진짜 많이 사랑했고요. 예, 앞으로도 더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